음식 안 드신 분 음식 드세요.
자, 저 앞에 우리 engage 갈 준비. 지금 삼, 이, 일. 바로 engage, 바로 engage, 바로 engage. 그리고 빼고, 빼고, 빼고.
밤, 밤 아직 안 왔다.
예, bomb 있어. 조심. bomb 준비, bomb 준비, bomb 준비. 체크가 안 된 거야, 아직. 여러분들. 있을 수 있어.
아까 엔더블유 쪽에 longbow bomb 한번 벗었어요.
네네.
카운터로 들어옴.
아, 나 stack 좀 빼고 올게. 잠깐만. 문 앞에 조심하세요. 그, 코다링님 불벽 쓰고 싶은 거 아는데, 지금 타이밍 아니다? 무리하면 안 돼. 천호씨니까. 자, 옵니다. 자, 나온 거 지금 engage. 나온 거에 오, 사, 삼, 이, 일. 야, 이거 fake였어, 여러분들. 디펜스 준비, 디펜스 일 준비, 디펜스 일 준비, 디펜스 일 준비.
문 일단 칠십 퍼센트까지 깠음.
공보반 west.
Longbow bomb west래.
용보만 닉네임 좀 알려줄 수 있어?
엠디피에스.
오케이 오케이.
육 점 육 점 이 longbow.
자, 우리 engage 갑시다. 루나쿠한테 삼, 이, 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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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fake였다. 이거 조심해, 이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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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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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문 육십 퍼센트.
열심히 때려보자. Longbow bomb 조심하시고, 왼쪽. 야, 가드는 지금 너무 좋아. 너무 잘하고 있어. 분배까지.
유님 이거 얘네 bomb squad 말고 그냥 longbow가 free야?
문 오십 퍼센트.
응, free야, free.
그냥 one engage라 생각하면 돼.
근데 근데 그렇게 별로 안 아파.
어 그래서 나 그냥 본대 할 거야 유님.
아, 이거 저, 아, 너, 너 plate라 천대기 맞으면 아파.
이집원 해줘.
조심해야 돼. 자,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나온 거 engage. 삼, 이, 일. 나온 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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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 거에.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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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못 들어가네, 잡을게. 못 들어가네, 못 들어가네, 못 들어가네.
문 사십 퍼센트.
앞에, 문에 heal해주고. 우리 카운터 아니면 안 봅니다. 쟤네 잘라먹기 못할 거야, 아마.
캐슬 구 분.
네.
문 이십 퍼센트까지 깠음 지금.
아, 문 하나 까는데 너무 오래 걸린다. 세 개나 까야 되는데, 씨부럴.
우리 그 망치 들고 오신 분 뭐 많이 멀었나요?
문 십사 퍼센트.
이제 모르가나 도착이래. 망치 들고 오신 분.
오케이 오케이.
그 디코로 말씀해 주셔야 돼.
막, 네, 말씀해주세요.
문 십 퍼센트.
그래야 내가 한번 본대를 뺄 거야.
이거 문 바로 깨?
말씀해주세요. 어, 깨, 깨, 깨. 괜찮아. 얘네도 알고 있어. 스킬 아끼고 있잖아. 얘네 한번 받아칠 생각이야. 들어가지 마, 우리. Step 하면 안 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칸냐님 머리 뭐지? 쿨뚝인가? 칸냐님 들어가서 fake로 쓰고 쿨, 쿨뚝 써봐. 얕게 가, 얕게 가, 아, 얕게 가, 얕게 가. 문을 끌고 가, 문을 끌고 가, 문을 끌고 가. 기다려, 본대 걸어, 본대 걸어, 본대 걸어, 본대 걸어, 본대 걸어, 본대 걸어. 본대 들어와서 west 오, 사, 삼, 이, 일. West로 박아, west로 박아, west로 박아, west로 박아. Full defense, full defense, full defense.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그리고 나가야 돼, 그리고 나가야 돼, 그리고 나가야 돼, 그리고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못 나간 사람들 heal up 해줘야 돼.
여기서 hold. 그리고 자, 우리 한번 쑥 빼봐, 쑥 빼봐, 여러분들 쑥 빼봐. 여기서 heal up하고 다시 갈게.
어, 가드 큐더블유 여러분.
여기서 받아치겠다. 칸냐님 풀, 풀이 채우고 healer 많아. 만약 모자라면 얘기해줘야 돼. 칸냐님 저거 쟤네 탱커만 한 마리 끌고 와줄 수 있어? 한 마리? 칸냐님 그냥 달려.
네네, 가능, 가능, 가능.
예, 칸냐님이 될, 될 때 해.
네.
내가 반응해 줄 테니까. 그치, 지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fake야, 이거 fake야. 여러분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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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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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자, 얘네 나오, 끌고 와줄 수 있는 게 없구나. 잠깐만. 우리 bedrock 누구지? Bedrock 누구지? Bedrock 누구지?
유이님 저요. 저요, 저요, 저요.
베이나님, 베이나님 가자, 가자. 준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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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해. 베이나님 준비해. 베이나님 각, 잘 봐. 기다려, 기다려. 베이나님 너무 티난다, 너무 티난다, 너무 티난다, 너무 티난다, 너무 티난다.
저 스네어가 아님.
앞에 살려줘, 앞에 살려줘, 앞에 살려줘, 앞에 살려줘. 잘 봐. 그러면 카리나님이랑 연동으로 해보자. 카리나님 옆동, 샤이 이런 사람들 먼저 끌고 가고 날려줘.
저 온. 네. 지금 갈게요.
네. 지금 날려! 그렇지! 삼, 이, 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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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앞에 살려줘야 돼. Heal 좀 깊게 줘야 돼. Heal 좀 깊게 줘야 돼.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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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Hold하고, hold하고, hold하고. 스킬 없잖아. 다 빼. 스킬 없잖아. 다 빼.
앞에 탱 계속 heal up 해주세요.
응,
우리 이거 다 빼봐. 우리 heal up, heal up 좀 밀렸다. 전체적으로. 자, 디펜스 준비하고.
응, 응, 응.
노스 조심, 노스 조심.
잘만 쓰면 롱보 세죠.
우리 애니가 빠졌네.
우리 이니그마 빠졌다.
옆동님 한번 끌고
원래
조심하지 마세요.
가볼게요.
롱보는 D용인데.
Heavy mace. 카리나님이랑 똑같이 지금 백이나무님이랑. 대기, 대기. 지금 가봐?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이고, 조심해. 나무님? 끌고 가줄 수 있어? 아니야, engage call 아니야. 우리 기다려. 우린 아니야. 나무님이 준비가 안 됐었나? 백?
아, 네, 죄송합니다. 망치 받고 온다고? 죄송합니다.
아, 리스크가 너무 큰데? 쫄아서 defending도 안 나오네. 아, 처음에 성공시켰어야 되는데.
네.
엠디피에스 longbow 웨- west?
뭐 빠졌네. 야, 이거 어떻게 써야 돼, 아킬? 나 모르겠어. 어?
얘네 한번 해, 끌리는 대로 한번 해봐.
자, 이거 들어가서 덮을 건데 west로만 뚫을게. Locus offense 때 써줘. 준비해. 아직이야. 잠깐만. 잠깐만. Choke에 다 써주고
그러면은 요인님 이거를 그냥 bedrock이 아예 한쪽을 갈라버려도 돼. 요인님이 한쪽 갈 거는 반대쪽을.
Bedrock east, east를 더 east로 밀어줘. 우리 west로 full push 할 거야. 오케이? 자, 디펜탱, 디펜탱 melee step up, 디펜탱 이 파티 melee step up.
오케이.
자, step up, step up, step up. South west로 오, 사, 삼, 이, 일. East 밀어, east 밀어. 그리고 east 밀어, east 밀어. Res 다 먹어, res 다 먹어, res 다 먹어, res 다 먹어. South west full push, south west full push, south west full push. Drop full push. 그리고 north east 봐, 이제. North east 돌아, north east 돌아, north east 돌아.
해줘야 돼. 이제 potion 빨아야 돼. 위험하면.
우리 턴이야, 우리 턴, 우리 턴, 우리 턴, 우리 턴. 얘 턴 끝났어. 걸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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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와.
예, 들어간다, 성문으로.
걸어와, 걸어와. 못 들어가네 잡게, 못 들어가네 잡게, 못 들어가네 잡게, 못 들어가네 잡게, 못 들어가네 잡게. 자, 그리고 문 앞에 heal 준비. East 엉덩이 잡아. East 엉덩이 잡아. 문 앞에 heal 준비. East 엉덩이 잡아.
꺼줘야 돼. 여러분 너무 뭉쳐있어 지금.
엠디피에스 쟤네 노스에 있다. 성...
자, 우리 east로 살짝 다 빼봐. 히, heal이, heal이 좀 밀려. 가드 정리하고 문 칠게요. 다시 문 집중. 도비님 조심. 그 자리 healer들, 자, heal 손 잘 안다. North east heal해주고, healer들 다리 위로 올라와도 돼. 자, 나온 애한테 engage. 지금 삼, 이, 일! 나온 애한테 engage, 나온 애한테 engage, 나온 애한테 engage, 나온 애한테 engage. 못 들어가게 하자, 못 들어가게 하자. 안 되나, 안 되나, 안 되나, 안 되나, 안 되나, 안 되나? 맘스 터치 안 되나? 저기 못 들어가네. North east 못 들어가네, 못 들어가네, 못 들어가네, 못 들어가네. 샤콜로 못 들어갔다.
샤이 못 들어갔어, 샤이 못 들어갔어.
샤콜로 잡아, 샤콜로 잡아, 샤콜로 잡아. 얘네 나온다. 준비해. 얘네 나온다.
나올려 한다.
나온다. 샤콜로 살려고 나오려 한다. Heal defense 준비해야 돼. 제네톤이 먼저야. 제네톤이 먼저. 제네톤 돌았을 거야, 이제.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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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얘네 한 번 더 갖고 온다. 한 번 더 갖고 온다. 한 번 더 갖고 온다. 지금 에오니도 나온 애한테 engage. 오, 사, 삼, 이, 일. 나온 애한테 engage. 나온 애한테 engage. 아, 글로 끌고 가면 안 되는데, 케이님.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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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옆동 못 들어갔다, 옆.
어, 계속 heal up 해줘야 돼 여러분.
문 앞에 heal 퍼져야 돼. 문 앞에, 문 앞에, 문 앞에, 문 앞에, 문 앞에. 문 앞에 heal 다 필요해.
얘네가 턴 먼저 돌아.
야, longbow 존나 세다. 이거 east 다 빼봐. Heal up 받고 오자. Heal up 받고 오자. Heal up 받고 오자. 피 없는 사람 east 가, east 가, east 가.
M 말랐어요. M 말랐어요. Healer.
오케이, 오케이. East 다 빼봐. 다 열어줘봐. 다 열어줘봐. 신발, 신발 못 굴리시나요?
이 파티 healer 없어요. 이 파티 healer 없음.
확인, 확인, 확인. 아, healer 둘 죽었어? 일 파티 세 명? 확인.
Healer들 지금 M이 좀 없어요.
네이처 열심히 돌려주세요.
문 육십 퍼센트까지 깼음.
도로님 죽었어?
예, 이 파티 healer 없음. 이 파티 healer 없음.
쉣.
자, 나옵니다. 아, 나온 애한테 engage 지금 삼, 이, 일. 와, 존나 아프다 이거. 옆동 잡으세요. 옆동 못 들어가게 하자. 옆동님.
계속 heal up 해주시고 얘네가 턴 먼저 노는 거 인지하셔야 돼요, 여러분.
십 초 있다 올 거야 얘네. 얘, 얘 나온다. 기다려. 못 들어가게, 못 들어가게, 못 들어가게. 야, 앞에 살려줘, 앞에 살려줘, 앞에 살려줘. 이거 south east 나갈 준비하자.
앞에 계속 heal up 해주세요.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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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앞에 살려줘. 나오면서, 나오면서, 나오면서 heal up 해주면서, heal up 해주면서, 로, guard rune 깔아주면서, guard rune 깔아주면서.
앞에 살려줘야 돼, 앞에 계속 healer분들.
나가서 카운터 볼 준비. 카운터 볼 준비해, 카운터 볼 준비해. 아, heal up이 안 돼갖고 지겠는데?
휴일만 쓰는데도 히 애미 없어요.
오케이, 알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지 뭐. 여기서 카운터 볼 준비하고, healer 둘이잖아. 여러분, 우리 빤스런각 봐야 될 것 같아. healer가 오면 모르겠는데. 잠깐만 대기. healer 없이 push가 안 된다. 야, 리모망토 있는 사람 크사님한테 좀 줄 수 있나? 거래로?
그냥 이거 머리를 바꿀게.
아씨, 아킬도 죽었네. 월주도 죽었네. 아이씨.
얘네 근데 어차피 이거 그냥 뺄 거면 빼도 되는 게 얘네 range라 웬만해서 오픈 안 싸우려 할 거예요.
그렇긴 해. 우리 valley로 가자.
얘네가 애초에 무조건 castle 수성만 하는 comp라서.
North east 갔다가 에스이 valley 먹으러 가시죠. 그 백이나무님이 스카웃 남아줘.
요이님, 네, 저는 패스 남을게요.
예.
네.
패스 크로스에서 봐도 되고 패스에서 봐도 되고.
네, 알겠습니다.